죽방울 놀이는 대나무를 장구 형태로 만들어 죽방울이라 하고, 끝에 실을 꿴 막대기 둘을 양손으로 잡고서 이를 실의 탄력을 이용해 위아래로 던지고 받으며 실에 감았다가 풀었다 하는 놀이입니다. 버나돌리기는 직접 돌리는 사람인 버나잡이와 그의 대화자인 매호씨의 사이에 재담과 소리를 주고받는 극적인 짙은 묘기놀이입니다. 재담을 주고받으며 담뱃대나 길 다란 나무를 가지고 버나를 돌리고 하늘 높이 던지며 받아내는 공연입니다. 쳇바퀴로 만든 버나, 대접, 대야, 메꾸리 등을 길이 사십 센티미터 가량의 앵두나무 막대기나 담뱃대, 칼, 자새 등을 가지고 버나를 돌리는 것을 말하며 남사당 놀이의 두 번째 놀이입니다. 사용되는 악기는 꽹과리, 징, 북, 장고, 날라리 등입니다. 이번 공연은 풍물놀이, 버나 돌리기, 죽방울, 긴 상모돌리기 순서로 시민들을 즐겁게 했는데요. 그것을 찍었습니다.
아, 아, 시! 아따 오늘 사람 한번 참 많이도 보였구나.
아, 사람이야 많건 적건 간에 형님.
어?
아, 여기 무슨 일로 나오셨어?
아, 무슨 일로?
아, 여기 뭐 다른 나오긴 여기 남산골 한옥마을에
어이, 어이,
그렇지.
연희 집단 덕왕대가 아주 신명난 판을 펼치러 나오지 않았어.
아하, 그렇지. 아따 그나저나 자네들, 아, 요놈이 뭔지는 알고 놀러들 나왔어?
어이. 형님, 이것이 그것 아니요?
어? 이게 뭔데?
오늘처럼 해가 쨍쨍 내리쬐는 날 머리에 탁 하니 쓰면 양산.
쓰면 양산?
양산? 어이, 땡이야?
땡이야. 이게 어떻게 양산이야?
우산.
우산!
어이, 땡이야?
땡이야.
형님, 이것은 바로 선글라스.
아니야, 이 사람아. 어?
선글라스.
선글라스!
응.
땡이야. 앞이 보이긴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는데 무슨 선글라스야 이 사람아.
그럼 미키마우스.
에이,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 땡이야.
미키마우스. 아니?
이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 빙글빙글 돌아가는 버나라고 하는 것인데, 오늘 이 버나를 가지고 재주를 한번 부려보는디 전진 사우에
버나. 그렇지. 양다리 사이에
무지개 사위에
좌우측의 새치꽃집의 건공살까지 쭉 한바탕 달아보는디
에이,
뭐다냐?
뭐다냐?
장렬히 껐다.
장이를 껐다 쳐라.
아! 자자자자자 다시 한 번 더 간다. 같이 간다. 이번에는 같이 가. 가장 자, 자, 무지개 사이 가자. 사장 사장 헤이 뛰고 좋다. 잘한다. 자, 넘시 간다. 넘시 사이 간다. 가까이 붙어라. 가까이 붙어라. 한 번 더 간다. 아, 치고. 아, 아이고 좋다. 자,
잘한다.
하자 그나저나 어째 박수 소리가 귓전을 맴돌다가 마네 그래요.
얼씨구.
하하, 좋다 좋아. 요 분위기를 그대로 몰아서 이번에는 장단 또한 몰아놓고 가는데 뭐다냐?
몰아서 그렇지.
장렬을 껐다 쳐라.
장이를 껐다 쳐라.
여보게들, 여보게들, 오늘 설날을 맞이하여 이렇게 삼만 관객 여러분들이 구경을 하고 계시니 내가 특별히 개인기를 하나 보여줄까 하는데.
어이, 에이, 에이,
아이, 어머. 어, 그렇지. 그렇지.
헐쓰고.
박수가 나온다. 무슨 개인기인고 하니 이 팔을 고무줄처럼 삼백육십 도로 빌빌 꼬아서 들어버리는 이름하여 꽈배기 사위.
꽈배기 사위.
언제 꽈배기 사위 한번 보여드립니까? 네! 그럼 박수 소리와 함께 한번 돌려보세요. 자,
아이,
꽈배기, 꽈배기,
꽈배기, 꽈배기. 어,
꽈배기, 꽈배기.
형님, 형님, 나도 한번 개인기 한번 보여줄라요?
왜? 아니, 뭐 준비했는데?
에이, 이거로 한번 보여줄라요?
어, 이거 폼 아니냐?
에이, 장애를 껐다.
이거는 뭐하게?
텅쿵.
정크! 당연하겠다. 에? 뭐야? 야! 세상에, 세상에!
에이,
아주 장이 어려운 재주가 아니던가.
형님, 하나 더 붙여볼라요?
어? 하나 더!
에이,
하나 더! 하나 더! 가보자! 점프!
청쿵.
뭐? 에? 에? 어? 야, 위험하다! 위험해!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와하! 몸이, 몸이, 뭔가 불안불안하네.
자, 자, 형님, 이번엔 막내인 제가 개인기 하나 보여줄래요?
어? 어? 너 뭐 준비했는데?
바로 이거.
뭐야?
이게 뭔지 알아요?
이게 뭐야?
부채.
부채.
어.
부채 벌써 다 들켜버렸네.
들켰어?
어, 들켰어.
자, 그래도 이게 아주 장이 어려운 재질이었다.
어. 해보자.
때려라!
때려라! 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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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이야! 에이. 이건 딱 보기에도 너무 쉽다. 그죠? 너무 쉬워.
자, 쉬워!
어!
헐쓰고 잘한다.
어, 잘한다.
어이, 잘해!
잘한다, 잘해. 잘해. 이렇게 하나 더.
잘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와, 힘들어 죽겠다.
했지요?
네.
하나.
자, 분위기를 몰아서.
몰아서.
자,
이것도 뭐하게?
이거 진짜 어려운 기술이야.
진짜 어려운 거. 진짜, 진짜 어려운 거. 이야!
아, 어우, 어우, 힘들어.
어?
체크, 체크, 마이크 체크, 체크.
제,
아이고, 그것도 재주라고 부리고 있어야.
제주지 그럼 뭐야?
재주를 부리려면 요 정도는 돌려줘야지.
이게 뭔데 재주를 부린다고?
이것이 말이요,
어?
네.
죽방울이라는 것이요.
죽방울?
그렇지. 내 이것을 한번 돌려보는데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 한번 듣고 갑시다요.
어? 가자! 죽방울! 죽방울! 하! 가보자! 야, 좋다! 좋아, 바람 많이 불고 좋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야, 오늘 바람이 많이 분다.
바람 더 불어라!
자, 갑시다.
불어라! 바람 불어라! 불어라!
형님!
왜?
아, 이걸 높이 던져야 되는데 오늘 바람이 많이 분다. 어쩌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자, 그러면 한번 해보는데 우리 여기 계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목소리만큼 이 죽방울이 올라가는 것이었다.
에이. 아이.
제가 얼씨구 하면 여러분들이 좋다라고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이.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아이씨고! 아이.
자, 다시 한번 얼씨구! 목소리가 약해, 약해. 다시 한번 제일 큰 목소리를 한번 가봅시다.
아이.
자, 하나, 둘, 셋.
아이씨고!
다시 한번 얼씨구!
아이씨고!
다!
잘한다.
영타!
영타!
다 같이
영타! 다 같이 영타!
할수구야.
어.
여보게들! 개인기를 보여주려면 한 이 정도면 대줘야 개인기라고 할 수 있지 않겠나?
아니 근데 형님, 아니 이것이 돌아가긴 돌아가요.
어? 어, 그러게 말이지. 이놈이 돌아갈지 말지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와 함께 한번 돌려보세요.
어.
아이씨고!
자!
아이!
셋.
하나, 둘, 셋!
위로! 더 높이! 더 높이! 더 높이! 얼씨구야!
아, 얼씨구 잘한다.
잘한다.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그 뒤에도 다 같이,
얼씨구! 네! 이쪽도!
잘한다. 얼씨구.
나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자자자.
어이!
응.
아, 우리 이렇게 많은 관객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라고 제대로 한번 돌려보자꾸나.
그렇지!
잘 열었겠다.
그렇지! 하! 앞으로! 하! 요거 한번 던져볼 사람! 요거 한번 던져보셔. 이거 한번 던져. 이거 한번 던져보자.
잡아보세요. 한번 잡아보세요. 멀리 한번 던져, 멀리.
잡고, 꽉 잡고, 꽉 잡고,
아니, 아니, 던져! 옳지, 잘했어!
앞으로, 앞으로.
나와봐.
잡고,
나와, 잡아봐.
멀리 한번 던져, 멀리.
한번 잡아.
팔치고,
어, 엄마 카메라 꺼내야지.
앞으로 간다.
이리 와, 너 일로 와봐.
앞으로.
아저씨하고 잡고, 여기 부위 한번 하자.
던져, 던져.
이렇게 보고.
그렇지.
부위! 잡아, 잡아, 이제 잡아. 던질 준비됐니? 하나, 둘, 셋 하면 던지는 거야. 하나, 둘, 셋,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저씨가 가져갈게요. 아!
얼씨구야.
어?
다 같이 에브리바디 투게더.
이때 이따 또 우리 둘째 놈이 나올 텐데 둘째하고 삼부자 중에 누가 제일 잘생긴, 잘생겼는가 그때마다 박수를 좀 쳐주세요. 알겠죠? 얼씨구. 아이고 말을 많이 했더니 물이 막 먹힌다. 자, 그것도 좋네요.